그러면 아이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뭐야? 그러면 컵! 이거 뭐야? 사과! 이렇게 말해요. 자, 입체 교육을 처음에 하면 안 됩니다. 왜? 이런 컵이 있으면 이 컵을 위에서 봤을 때, 아래에서 봤을 때, 옆에서 봤을 때 컵의 모양이 다 다르죠. 이건 되게 어려운 학습법이에요.
음.
그래서 처음에 평면으로 이걸 먼저 보여줘요.
음.
자, 그리고 봤는데 컵을 봤어요. 이게 뭐야? 컵! 그걸 알면 그 다음에 만지게 해줘야 돼요.
음.
그리고 이거 컵이야. 어? 컵이 위에서 보니까 이렇게 생겼네. 또 그렇게 생겼네. 아래에서 보니까 이렇게 생겼네. 옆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네. 라고 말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컵을 만져보고 컵에는 어떻게 하죠? 물도 담아서 먹을 수 있죠. 그치? 또 우유도 담아서 그리고 오렌지도 먹을 수 있어. 이렇게 응용하셔야 돼요.
음. 조금 더 나이가 들었을 때 이게 입체적인 교육이 들어가야 되는 말씀이신 거죠?
당연하죠.
음.
네. 오감 발달, 오감 발달을 많이 하는데 어린아이들 오감 발달을 못해요. 누워있기 때문에.
음.
어떻게 오감 발달? 그것도 만지고 앉아있고 뭐 이래야지 오감 발달하죠. 그죠?
음.
그러니까 그때 어떻게 엄마가 만져줘야 되고 엄마가 아이를 일으켜줘야 되고 엄마가 노래를 불러줘야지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쳐다보게 하고 눈, 코, 입, 귀, 손발이 오감이잖아요. 그 오감을 다 이용하는 내가 영어 교육을 하라 하고 지금 오감을 다 이용하는 중국어 교육을 하라 하잖아요. 그것도 안 한다? 그치? 눈하고 귀만 열리는 교육하시는 거지.
음.
우리가 주입식 교육을 하는 건 누군가가 나한테 가리키는 게 주입식 교육이에요. 근데 미국식 교육은 내가 찾아서, 찾아내서 선생님한테 가서 이게 맞는지가 아니라 친구들하고 토론하는 게, 그죠?
음.
스스로 학습법이에요. 왜 그걸 안 해?
음.
그러니까 나는 아동 중심을 원하지 교사 중심을 원치 않아요. 우리 학교는 다 선생님들한테 어떻게 수업을 진행해줬으면 좋겠어요. 제발 열심히 하지 마. 그리고 애들이 뭐라 그러냐면 뭘 교재 준비를 하면 될까요? 교재 준비하지 마. 준비도 애들이 하는 거야. 그리고 준비했는 그 과정을 아이들끼리 싸우지 않게 토론하게끔 하는 거. 그 룰을 만드는 게 선생님 역할이야. 애들 손 들어보세요. 준비하고 하고 오기 전에는 시킬까봐 겁내다가 준비해오는 날은 지가 먼저 하려고 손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준비 안 해온 거는 상관하지도 말고 준비해온 애들, 자 누구부터 할까? 우리 주사위를 던져서 번호를 정하자. 그렇게 만들어주는 그 룰을 만드는 게 선생님이지, 네가 뭘까 준비해서 교세, 교사 준비, 아, 아, 오늘 가르칠 거 다 준비해갖고 뭔가를 막 파워포인트 해가지고 막 네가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마. 요즘에 서치하면 다 나와. 네가 찾는 그 정도 수준은 애들도 다 찾아.
음.
그러니까 그런 교육 하지 말라.
음.
그거는 되게 중요하신 말씀이에요.
음.
주입식 교육이다, 주입식 교육이다. 그거를 나이가 몇 살이냐 이거야. 영유아 단계 애기한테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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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어디서?
음. 음.
이거 주입식 교육 아닙니까?
음. 음.
옆집 아줌마한테 엄마 그러면 좋아요? 우리 애가 옆집 아저씨한테 아빠, 너 진짜 이혼할 뻔했네. <laughs> 이거.